안녕하세요. 퀴즈타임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문제 난이도는 쉬움, 보통, 어려움, 매우 어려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난이도별로 퍼즐이 5 곱하기 5, 6 곱하기 6으로 이루어져 총 8문항입니다. 난이도가 상승할 때마다 단어 방향이 추가됩니다. 단어 방향을 잘 확인하시고 풀어주세요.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를 눌러 응원해주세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첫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가로, 세로 양방향으로만 이루어져 있어요. 찾으신 정답은 댓글에 남겨보세요. 문제를 푸는데 도움이 되실 거예요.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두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같고 단어 퍼즐이 6줄로 늘었어요. 바로 문제 나갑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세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왼쪽 위에서 아래 방향 대각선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문제 나갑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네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같고 단어 퍼즐이 6줄로 늘었어요. 바로 문제 나갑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다섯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이 우측 아래에서 위쪽 방향 대각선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문제 나갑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여섯 번째 문제입니다. 단어 방향은 같고 단어 퍼즐이 6줄로 늘었어요. 바로 문제 나갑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일곱 번째 문제입니다. 매우 어려운 단계로 단어 방향이 좌측에서 우측 방향 양방향 대각선이 추가되었습니다. 바로 문제 나갑니다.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여덟 번째 마지막 문제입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3문제 모두 맞춰보세요. 바로 문제 나갑니다. 문제를 전부 다 푸신 후에는 결과를 댓글에 남겨 다른 분들과 공유해보세요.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 바로 정답을 확인해 볼까요? 끝까지 완주하신 분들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퀴즈를 빠르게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